대개 무속인 분들이 말씀하실 때 보면 이혼수가 비칠 때는 뭐 어떤 굿을 해라, 치성을 드려라, 정성을 들여라, 뭐 촛불을 밝혀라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네. 이혼수가 있다고 해서 안녕하세요. 천왕선녀입니다.
딸 팔자는 엄마를 닮는다라는 소리가 있는데, 예를 들면 엄마가 이혼을 하면 그 딸도 이혼수가 따라든다 이런 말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또 실제로 부모처럼 이혼하는 그 가정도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선생님께 여쭤보는데 그 말이 정말인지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인지,
네. 딸은 엄마 팔자를 닮는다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이혼하는 가정이 많은 것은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인가요?
그렇죠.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네. 요즘 세대가 세대인 만큼 세대 차이라고 봅니다. 생각 차이. 요즘 젊은 아이들 생각이 옛날 사람들과 달리 서로 의논해서 그거를 풀어나가서 살아야 되는데 서로 잘났다고 우기기 때문입니다.
옛날 같으면 한 가정 꾸리면은 죽을 때까지 산다 이런 마인드로 사셨는데 요즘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다.
네. 네네. 네.
곧 감정 싸움에 그친.
그렇지요. 너 잘났니, 나 잘났니.
대개 무속인 분들이 말씀하실 때 보면 이혼수가 비칠 때는 뭐 어떤 굿을 해라, 치성을 드려라, 정성을 들여라, 뭐 촛불을 밝혀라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네. 이혼수가 있다고 해서 굿을 해라, 촛불을 켜라, 정성을 들여라, 뭐를 해라 이렇게 한다고 막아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요?
네.
그래도 덕본 분들도 있는 것 같던데.
덕본 분들도 가다 가끔씩 계시지만 어느 한 곳이 맞았기 때문이지 굿했다고 뭐 했다고 뭐 했다고 그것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 무조건 이혼수를 막는 것은 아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뭐 도화살이 들어서 그렇다, 홍염살이 들어서 그렇다 이렇게 살 얘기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clears throat> 예.
그런 살들이 혹시 사주에 있어서 이혼을 하거나 안 좋은 일을 당하고 그러진 않나요?
네. 그런 것 때문에 굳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요.
네.
그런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대화를 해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한 사람만 몰고 나간다면 이것은 분명히 대화가 되질 않기 때문에 이혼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이혼수가 비치고 또 이혼하고 그러지 꼭 부모를 따라가는 것은 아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것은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이혼수가 비치고 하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른 삶일까요?
서로 많은 대화를 하고 합의점을 찾아서 현명하게 그렇게 이어서 살아나가신다면 방법은 꼭 있을 겁니다.